요즘은 뭐 안 그러는데 그래도 한 3년, 5년 전에 어머니들께서 강연 끝나고 조용히 나와서 저한테 김 선생 결혼했냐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왜 그러시냐 그랬더니 아, 김 선생은 되게 여자의 마음도 잘 알고 근데 결혼 안 한 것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 딸이 있는데 이제 딸을 주고 싶다. 그래서 저도 딸이 있다. <laughs>
어쩔 수 없다. <laughs> 어쩔 수 없다.
딸 안 줘도 된다.
<laughs>
각자 집에서 키워보자. 그냥 태어난 곳에서 서로 크는 게 좋으니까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
자, 다음 사연은 부모님 이혼 후에 아빠 쪽을 따라가 살았습니다.
네.
그러다가 제가 고등학생이 된 무렵 친엄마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사연들이 세다.
그렇게 친엄마와 가끔씩 왕래하면서 지내게 됐는데요. 그런데 아직도 엄마는 제 앞에서 친아빠에 대해 험담을 한다거나 전 시댁에 대한 불만을 표출을 하십니다. 이게 듣고 있자고 하니 엄마에겐 내가 상처를 상기시키는 사람인가?
그렇죠.
싶은 생각이 들어 자꾸 속상해져요. 저 계속 이렇게 엄마와 왕래하면서 지내도 될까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뭐 일단 만나고 얘기를 해볼까요?
일단 만나볼까요, 바로? 네.
사연의 주인공분.
아, 여기 앞에 계시네요.
아, 바로 앞에 계셨군요.
오, 네, 안녕하세요.
네.
아니, 어린 나이에 이혼을 하셔서 조금 힘드신 삶을 사셨을 것 같은데 어떻게 그동안 지냈는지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어, 지난 어린 시절부터 얘기를 하자면 이제 제가 초등학교 입학하기 전쯤에
네.
네.
이제 부모님께서 이혼을 하셨어요.
네.
그래가지고 뭐 이제 큰 고모네 이모네 집에서도 생활을 했던 적이 있고, 그러다가 이제 초등학교 3학년 때 이제 아빠 품으로 갔는데 저희 아빠가 좀 노시는 걸 좋아하세요. <laughs> 그러셔가지고 이제 제가 좀 방치가 심하게 됐었어요.
네.
이제 집안에 혼자.
아, 그러셨구나.
예.
아.
아버님은 이제 밤새서 집에 들어오시고 만나시는 분이 또 따로 계시고 이러시다 보니까
네네. 혼자 컸구나.
그런 상태에서 이제 어느 날 소위 말하는 계모 식구와의 생활도 또 시작이 됐었거든요.
새엄마. 네.
어떡해.
그 상태에서 이제 동생도 입학을 해야 되고,
네.
아, 동생이 또.
네, 그래가지고 계모 식구들하고 사이에서 제가 이제 동생을 의도치 않게 이제 저도 힘든 상황에서 동생까지 케어를 하고,
케어를, 예.
그 어린 나이에.
예, 부모 역할도 해주고, 예, 그냥 거의 자식 키우듯이 내 부모 입장에서 동생까지 케어를 하게 됐었고, 그 생활을 이제 중학교 2학년까지 계속 했었어요.
헉, 아이고.
네.
어린이가 어린이를 케어했네요.
그러네, 그러네.
근데 또 아들을 데리고 오셨었거든요, 그분이. 네.
아.
저희가 이제 주말마다 동생하고 이제 도피식으로 할머니 집으로 항상 주말마다 놀러를 갔었어요. 근데 갔다 오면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가 이제 용돈을 이렇게 주시면 받아오는 걸 아니까
네.
뺏어.
이제
뺏어.
좀 돈을 내놔라 이러면은 이제 막 격투기도 좀 하고 <laughs> 네, 그러기도 하고
아휴.
이상한 애들이네.
나중에는 이제 동생한테까지 이제 손찌검을 조금 하시더라고요.
아이고. 못됐다.
못됐네.
그래가지고 저희 할아버지께서 나 너 그냥 내 집에서 나가라. 너 애들한테 더 이상 있지 말고 해가지고 어떻게 그 생활이 끝났었죠. 그때 중학교 2학년 때.
잘 됐다.
그런저런 생활을 하다가 고등학교 2학년이 될 때쯤에 이제 엄마한테 연락이 닿아가지고 네.
초등학교 1학년 때 연락 끊기고.
네네네. 그래서 이제 방문을 했는데 이제 이부 동생이 두 명이 있더라고요. 이제 남동생 둘이
네.
아, 그러면 꾸리셨군요.
그래서 가정을 거기서 이루시고.
아, 새아빠도 계시고.
네네네. 그래서 네네네.
진짜 힘드네.
첫 만나는 날도 엄마가 너 그동안 고생했구나. 어떻게 지냈니? 어떤 일들이 있었니? 라고 물어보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갔는데 이제 그 이부 동생 두 명이 이제 어머니가 거기서 자리 잡고 하시는 동안에 살짝 방치가 됐었나 봐요. 그래서 그게 되게 속상하다고 우시는 거예요, 제 앞에서.
아, 힘든데 또 힘든 얘기를.
자식의 인생만큼 더 고달프진 않았을 거 아니야.
정말 너무 힘들었는데 제 앞에서 이제 이부 동생. 그래서 저는 나름 너무 힘들게 지냈었기 때문에 사실 기대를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이제야 이제 새로운 좋은 가족 만나서.
네. 나한테도 이제 엄마라는 존재가 드디어 다가오는구나.
그치, 그치.
그토록 약간 갈망했었던 그 존재를 이제 만날 수 있구나라는 생각으로 동생을 데리고 갔는데 그런 모습을 보게 되고 내가 뭐 너희 아빠가 어쩌고저쩌고 뭐 너희 집안에서 어떤 생활을 했었고 이런 말들을 이렇게 은연중에 계속 하시더라고요.
아휴,
근데 그걸 받아들이는 것도 좀 힘들더라고요, 많이.
힘들지.
네, 많이 힘들더라고요.
안 그래도 힘들으셨을 텐데 이제야 기대를 하고 갔는데 더 힘든 얘기를 듣고 있으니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근데 그 김창옥 쌤한테 직접 여쭤보고 싶으신 게 있다고 하셨는데.
일화가 조금 있었어요. 그 중간중간에도 제가 이제 어머님이 이제 마트를 운영을 하셨는데 성인이 되고 이제 어머니 마트로 이제 취직을 하게 됐죠. 근데 이제 첫 월급을 받는 날이 되던 때에 저는 그동안 해보고 싶었던 게 너무 많았던 거예요.
그치.
뭐 학원도 다녀보고 싶고 이것저것. 그래서 저는 나름대로 계획을 또 세우고 있었거든요.
뭐 해보고 싶었어요? 제일 먼저.
그때 노래도 되게 해보고 싶었고요. 예, 뭐 그림도 배워보고 싶었고. 네. 그래서 첫 월급날에 이제 학원에 가서 수강을 하고 왔는데 어머님이 이제 거기서 이제 화가 나신 거예요.
왜요?
너는 어차피 늦었으니 네 동생이나 가르치자 해서 가서 아르바이트 하면서 제가 동생 학원비도 내고.
야. 네.
그러니까 처음으로 인생에서 처음으로 하고 싶은 거를 내 돈 주고 내가 벌어서 했는데 얼마나
네, 네, 네,
그쵸.
서운했겠어요.
엄마 아무것도
예.
네,
모르고 어떻게 지냈는지도
그쵸. 그치, 그치.
네.
예, 모르시잖아요.
너무 서운하더라고요. 약간 정말 너무 힘들었는데 제 앞에서 이제 이부 동생들 이제 유학도 보내고 뭐 걔네 유학비에 뭐 얼마를 쓰고 뭐 이런 얘기가 들리고 할 때도 속으로 뭔가 아, 동생들이 잘 됐으면 좋겠다 하면서도 그 얘기가 막상 그렇게 좋진 않다라는 느낌도 들고, 예.
나도 딸인데.
뭐 이런 얘기가 들리고 할 때도 그런 상태에서 이제 그동안 너무 스트레스가 쌓이고 몸이 좀 많이 안 좋아지더라고요. 이제 그게 이제 발현이 되는지 이제 난소에 기형종이 생겨가지고 네.
아이고.
네.
아, 일단은 수술을 해야 되겠다. 난소 기형을 제거를 해야 되겠다 해서 와주실 수 있냐 했는데 이제 서울 아버지께 뭐 얘기를 해봤더니 서울 아버지 입장에서는 혹여라도 거기에 가서 어머니가 저희 식구들을 마주칠 수 있는 여지가 조금이라도 있지 않냐.
아빠 쪽 식구.
네, 저희 아빠 친가 쪽 식구를.
아.
그래서 혹시라도 그렇게 되면 너와 나의 관계는 끝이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까지 강력하게 말씀을 하셨었나 봐요.
아.
아, 그러니까 지금 어머니랑 사시는 그
아.
네네네.
새아빠.
아버지라는 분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거죠, 어머니한테.
네. 네네네. 네. 근데 제 입장에서는 이제는 뭔가 그동안 엄마를 계속 그래 엄마도 아팠겠지 뭐 고통스러우니까
아, 너무하시네.
착하다, 착해.
나한테까지 이렇게 표현을 하겠지 했는데 이제는 저도 굳이 나한테 그 얘기를 이렇게 솔직하게 했어야 됐을까?
네.
그치, 그치.
근데 제 입장에서는
내가 좋아하는
힘들겠다. 있는데
아, 기특하다.
너무 착하다.
내가 사실 엄마와의 관계에 대해서 너무 고민이 큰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만 30살이 다 됐거든요. 그래서 무슨 일이 있어도 이제 이겨낼 수 있는 강인함이 생겼는데 어머니와의 관계는 어떻게 해야 될지 감이 서지가 않는 거예요.
음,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엄마의 20대를 내가 챙겨줘야 되나? 내가 그것까지? 그렇다고 상처받는 모습을 눈앞에서 보고 싶지도 않고 막상 그래 미안했다라는 소리를 듣는다고 해서 그렇게 기쁠 것 같지도 않고
음,
그렇다고 지내자니 나 너무 속상하고 왜 내 앞에서 저런 얘기를 할까? 라는 느낌도 들고 이런 관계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되는 관계인지.
먼저 처음은 일단 그 시간을 너무 잘 진짜 힘들게 잘 왔다. 왜냐하면 보통은 아버지가 문제를 일으키면 엄마가 받아주거든요. 근데 우리 여성분의 경우에는 엄마에게 문제가 생기니까 아버지에게 갔더니 아버지에게 문제가 생겨요.
그러니까요.
그러면 사실 마음이 너무너무 힘든 상태거든요. 진짜 너무너무 힘든. 이제 그 시간을 뭐 이루 말할 수 없는 시간을 잘 지나서 여기까지 왔다. 그리고 지금의 이 문제들이 좋아져야 되니까 먼저 첫 번째는 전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은 어머니와 아버지 사이에 시간과 거리를 좀 가져보면 좋겠다. 여기에서 더 지금 시간과 거리를 좁히잖아요. 그러면 머리는 괜찮을지 몰라도 몸의 증상이 계속 나타날지도 몰라요.
제가 알츠하이머 증상이 있어서 병원 가서 최종적으로는 단기 기억 상실이라는 판정을 받았는데 선생님이 계속 말하는 거예요. 우리 김 선생의 가장 큰 원인은 트라우마 같다. 스트레스가 아니라 트라우마. 스트레스는 요즘 거라면 트라우마는 예전에 엄청 받았던 거예요.
음.
그 어린 아이의 그 어른들과의 사이에서 관계에서. 그리고 그거는 머리가 기억하는 게 아니라 몸이 기억한대요. 그러면 선생님 가장 약한 부위가 터지기 시작할 거예요. 그게 지금 터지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근데 계속 그걸 또 받잖아요. 그러면 얘는 여기로 터지든 어디 다른 데로 또 터질 거라고요. 그럼 그땐 더 약해서 더 문제가 더 곤란해져. 그러니 지금은 거리를 조금 두면 좋겠다. 시간을 좀 가지면 좋겠다. 그것이 냉정한 게 아니에요. 그게 더 좋은 사이로 가는 길이 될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너무 안 좋은 상황에 노출돼 있잖아요. 그럼 우리에게는 학습된 무기력이라는 게 있어요.
학습된 무기력이요.
무기력.
학습된 무기력. 안 좋은 일을 계속 경험했어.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몸이 죽냐? 죽지 않아요. 이 학습된 무기력한 상태에서 살아남으려고 자기가 안에서 살림을 해요.
음.
근데 지금 당장은 살림을 하지만 이게 중장기적으로 가면 정신에든 몸에든 관계에든 문제가 나타나기 시작해요. 근데 제 생각엔 언제는 안 나타나냐? 너무 급하면 안 나타나. 사람이 너무 똥마렵잖아요. 배가 안 고파. <laughs>
<laughs> 맞아요.
그쵸?
맞아요. 그래서 애기들 보면은 똥마려 보면은 밥 안 먹어요. 저녁 시간에 볼일 보는 애들은.
맞아요. 너무 급한 게 있으면 자기가 그거 몰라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그걸 알기 때문에 오히려 더 바쁘게 살라고 그래. 더 그냥 빠듯하게 살라고 그래. 어? 여유가 불안한 사람 있어요? 행복이 낯설죠.
좀 무서운 편이에요.
행복이 무서워.
세상이 다 갑자기 끝난 것 같고 막 그동안 갖고 싶었던 게 이제 와버리니까 내일이 종말인 것 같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오케이.
아유.
그러니까 서서히 합시다. 서서히. 서서히.
Step by step.
그리고 어떤 장소에 가면 시간이 빨리 가는 장소가 있어. 그럼 거기를 가요. 어디예요?
일터요.
일터?
일도, 아유. 진짜 긍정적이다.
그러니까.
말도 안 돼.
어떤 일이에요?
국내 유일하게 한국전력에서 저압 전기를 담당하고 있는 여성.
와, 되게 특이하시다.
유일한 여성?
오,
네네네.
저압 전기.
네네.
우와, 멋있다.
우리나라 보물이었구나.
저압 전기. 그러면 이제 거기 가가지고 막 이렇게 그거 하면은 기분이 좋은 거죠. 시간 빨리 가고.
아, 네, 뭔가 보람차고 사회의 일환이 되는 것 같고, 네, 너무 좋아요.
와, 덕업일치하셨네.
저희 어머님 마당에 전기 좀 깔아주세요. 저희.
어머님은 전기 끊어야 돼, 끊어야 돼.
끊어야 돼? 아, 끊어야 되는구나.
근데 더 웃긴 건 여러분, 피카츄 어머니는 자기 얘기한 줄을 모르고 있어요.
차단 좀 해주세요.
아까 오프닝 때도 저도 보고 모른 척 했는데 토크를 안 끊기고 계속 하시는 그런 깡패 스타일.
자, 그러면 거기 갈 때 우리 여성분이 숨 쉬는 거예요. 그때 몸이 치료되는 거예요. 그리고 몸이 좋은 걸 자꾸 하잖아요. 그럼 알아요. 이게 좋다는 걸.
익숙해질 때까지.
사실 우리의 부모님이라는 게 우리의 땅이고 우리의 하늘 같은 존재들인데 우리는 어쩌면 너무나 많은 지진과 이 쓰나미를 경험한 거거든요. 가장 힘들었던 시기가 몇 살 때였던 것 같아요.
아무도 설명해주지 않고 내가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도 몰랐던 딱 그 초등학교 3학년 때 딱 그.
그래요. 그러면은 이제 30 가까이가 된 내가 초등학교 3학년이었던 나에게 한마디 한번 해줍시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로마, <laughs> 지금부터 내가 하는 얘기가 굉장히 서럽고 속상하고 당황스러울 수도 있는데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잘 들어라. <laughs> 앞으로 네가 이겨가야 할 일이 정말 많을 거고 아픈 순간도 많을 거고 정말 억울하다 느껴지는 순간도 많을 텐데 근데 그거 다 이기고 나면 너한테 너무 행복한 날들이 앞으로 펼쳐질 거야.
네가 아팠던 만큼 세상의 모든 걸 더 감사하게 생각할 수 있는 네가 될 거고, 이 세상을 보고 많은 걸 네 귀에 담고 그렇게 찬란하게 살 수 있는 인생이 펼쳐질 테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언제나 너의 생이 닿는 날까지 우리 함께 힘내보자. 웃자. <laughs>